안녕하세요. 야칸다 방송의 김민경 약사입니다. 자, 연말연시입니다. 밖에 오지게 추워요. 오늘은 연말연시에 제일 궁금한 어떻게 하면 술 먹고 나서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가에 대해. 저도 예전에 그랬지만 뭐 술을 먹고 나서 화장실 변기 옆에서 떠나질 못했어요. 토하고 조금 움직이려고 그러면 또 토하고 그 다음엔 싸고 그러다가 토. 이런 고통에서 빨리 정말 빠르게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음날 아침에 물만 먹어도 그냥 다 토할 때 그런 환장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냐? 요걸 팔아요. 약국 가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유일한 위령탕 제제인데 30분 간격으로 먹어요. 얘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토하는 걸 진정시켜줍니다. 토해서 죽을 것 같은데 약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약을 물만 먹어도 토하는데 약이 들어가겠어요? 안 들어가거든. 요거를 30분 간격으로. 그럼 세 번 먹죠? 1시간 지나가. 첫 번 거는 분명히 토할 거예요. 두 번째는 안 토해. 세 번째 되면 조금 편해져. 이걸 다 먹고 나서 요런 간해독제를 팔아요. 요런 것도 팔아요. 요거하고 요거를 같이 섞어서 따로 먹어도 돼요. 그리고 나서 반하사심탕이라는 애를 팝니다. 여기 잘 밑에 보시면 덱시부프로펜이라고 써 있어요. 요 덱시부프로펜이라는 거 하나, 반하사심탕이라는 거 하나, 광동제약 가네스라고 하는 거 하고 약국 가면은 요거 팔아요. 그 조아제약의 해포스라고 해서 요즘에 많이 찾으시는 게 있는데 해포스가 이렇게 깔 때 유리가 들어가요. 유리가 들어가서 제가 취급을 안 하는데 성분 같은 거예요. 그냥 뭐 해포스 드셔도 돼요. 먹으면 30분 지나면 머리 아픈 거서부터 속이 미식거리는 거서부터 팔다리가 쑤시고 막 미칠 것 같은 게 싹 가라앉습니다. 그러면 좀 이따가 밥 먹을 수 있어요. 신기하죠? 내가 그랬거든. <laughs> 요거 30분 간격으로 한 봉지씩 먹고 요거 한 병씩 먹고 요거 하나 이렇게 먹으면 돼요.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술약을 먹는데 먹기 전에 먹는 게 좋아요? 먹고 나서 먹는 게 좋아요? 라는 질문 많이 해요. 결론은 먹기 전에 먹는 게 더 좋아요. 더 좋은 방법은 먹기 전에 먹고 먹고 나서 한 번 더 먹는 게 훨씬 좋아요. 술이라는 게 이제 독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독성이 많아지면 염증이 생기거든. 그래서 다음날 그래서 머리가 터질 듯이 아픈 거야. 술로 인해서 혈관염증이 생겨갖고. 술약이 술 해독제예요. 술을 빨리 분해하는 약이야. 술 먹기 30분 전에 술약을 먹고 술자리가 다 끝나면 한 번 더 먹고. 흐뭇하게 생기신 분이 광고하는, 아우 흐뭇해라. 혜리 씨가 광고하는 상쾌환이에요. 뭐 한약 성분들도 쭉 들어가 있고 한데 간에서 해독을 잘 시켜주는 아미노산이 들어가 있어요. 약국에서 판매하는 게 이렇게 생겼거든요. 이렇게 생겼는데 내 손에다가 어차피 내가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한약 환처럼 생겼어요. 한약 환처럼. 김하온인가? 걔가 광고할 때 다 찢어버린다며.
상쾌하게 원해 나는 찢어 right now. 찢어.
술자리를 찢어버린다고 하는데 술자리에서 상쾌환을 찢어버린다고 광고하더라고. 이 찢으면 이렇게 나와요. 찢어버리면. 한약 환처럼 생겼는데 성분은 주성분이 한약이 아니에요. 얘는 아미노산 성분이 주예요. 술을 좀 빨리 해독시켜줄 수 있는 해독제 역할을 해요. 깠으니까 먹어야지 어떻게.
이름은 상쾌환인데 한약 냄새가 안 나요, 얘는. 그래서 많이 팔리나 봐. 이거 되게 많이 나가요. 성분도 괜찮아. 여명판골판 원조 술약이죠. 원조 술약. 오리나무에서 추출한 건데 그 오리나무가 간 해독작용이 있대요. 그래서 이거는 한약 맛이 좀 나요. 효과 되게 좋아요. 효과 좋은데 맛이 너무 한약스러워서 한약 못 먹는 사람이 술을 먹고 여명을 먹었더니 토하니까 술이 깬대 <laughs> 라고 하는 분들도 있어요. 아, 그 정도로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이게 효과 괜찮아요. 이건 그런 거. 자, 우리 CJ, 아, 간판 CJ에서 나온 이 컨디션. 요게 꿀 성분하고요, 헛개나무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요는 얘가 뭐냐면 술 해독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. 얘 임상실험 한 거거든, CJ에서. 컨디션이 되게 맛있어요. 이거 엄청 맛있거든. 여기에 꿀 들어있어서 그런 건데 간 해독제도 되지만 술을 먹고 나면 위장이 탈나잖아요. 위장이 탈나는 걸 좀 막아주는 역할까지 좀 해줘요. 그래서 다음날 그게 좀 편해. 맛은 얘가 난 제일 좋더라고. ru21인데 이게 옛날에 이게 마케팅을 어떻게 했냐면 꽤 오래된 술약인데 저기 홍보하는 애들이 처음에 그 유흥업소 손님들한테 이거를 공짜로 이렇게 쫙 풀었어. 그러면서 뭐라고 홍보를 했냐면 소련 KGB가 술 안 취하려고 작전할 때 먹었던 거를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 그래서 여기 가운데 별이 그거예요. 그 소비에트 연방 그 별이거든, 그 별. 그래서 소련 KGB가 먹었대. 이거 어디서 만든 줄 알아요? 미국에서 만들었어. 그지? 소련 KGB가 미국 걸 먹었나 봐. 응? 응? 하여간에 그래요? 이거를 근데 이게 난 안 먹힐 줄 알았거든. 근데 먹히더라고. 그래갖고 입소문이 난 거야. 이건 광고를 아예 안 했어요. 유흥업소 마케팅만 했어. 진짜. 근데 성공을 한 거야. 오, 정말 웃기죠. 이게 성공을 했어. 성분은 뭐냐면 그 술 분해 효소를 좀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한대요. 진짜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. 그렇대. KGB가 먹었다는 것도 미국 걸 사 먹었대. KGB가 미국 제품인데. 두 알씩 먹는데 먹는 방법이 6개 들어있거든요. 얘는 술 먹기 전에 두 알 먹고, 술 먹는 중간에 두 알 먹고, 술 먹고 나서 두 알을 먹게 돼 있어요. 술 해독 효과를 좀 더 높이는 그런 역할이 돼 있어요. 근데 왜 KGB가 미국 걸 사 먹을까? 그죠? 자, 요즘 이슈되는 요겁니다. 가레오. 이 가레오라고 하는 제품은 조아제약에서밖에 안 만들어요. 딱 여기서만 나오는데 간에 하수구를 뻥 뚫어주는 거야. 뚫어뻥 같은 거야. 뚫어뻥. 하수구 청소해서 뚫어뻥 해주는 거거든. 술 찌꺼기 있지. 술 분해한 찌꺼기가 빨리빨리 밖으로 슉 빠져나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. 참 독특한 약인데. 근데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여기 유리로 돼 있어요. 이렇게 해포스도 똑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해포스는 얘보다 커요. 유리병이 훨씬 커. 아우, 부러뜨릴 때마다 유리가 막 떨어져요. 그 찜찜하더라. 효과는 괜찮아. 진짜. 병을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효과는 괜찮아요. 근데 가레오 얘는 간 해독제하고 꼭 같이 먹어야 돼. 하수구 청소하는 거거든. 간에서 해독도 안 되고 가만히 있는데 하수구만 닦으면 뭐 할 거예요? 설거지를 하고 하수구를 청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, 그지? 응. 근데 설거지 했는데 하수구 막히면 어떻게 돼? 하나만 하니까 하수구 청소를 할 때 설거지를 같이 해줘야 되니까 간 해독제 같이 먹어야지 효과가 나.
그럼 다음에 요거 물어봐요. 저 오늘 회식 있어서 모임 있어서 술 먹어야 되는데 술 좀 덜 취하게 약 좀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. 술 먹기 전에는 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술 먹기 전에 이거 먹으면 위장 빵꾸나요. 그 회식하는 데 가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 굶고 가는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. 오, 안녕하세요. 예, 예, 어유, 반갑습니다. 예, 야, 한 잔 원샷 후 하고 나면 가는 거야 나. 만약에 가서 바로 술을 먹어야 된다 그러면 뭐라도 사 먹고 가요. 빵 먹어도 되고 삼각김밥 같은 걸 먹어도 되고, 대신에 찬 거 먹지 마요. 약간 음식이 들어간 상태에서 술을 먹게 되면 알코올 흡수가 좀 천천히 돼. 천천히. 술이라고 하는 건 술 먹는 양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위장 속에 들어간 술이 혈액으로 얼마나 빨리 가냐가 중요해요. 빨리 가면 확 올라가거든, 혈중 농도가. 처음에 뭐라도 먹고 가야 돼요. 술을 먹고 그럼 꼭 뭘 하냐? 물을 한 잔 해요. 술을 희석시키게 되면 들어가는 속도가 느려져요. 그래서 물을 한 잔 해. 회식 자리 가기 전에 간단하게 뭐 먹고 반갑습니다 하고 쫙 먹은 다음에 아우 목이 마르네 하고 물을 한 잔 딱 하면 돼. 그러면 훨씬 덜 취해. 훨씬 훨씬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처음에 덜 들어갔으니까 천천히 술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, 내 혈액으로. 그러면 분해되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취하진 않아요. 회식 때 덜 취하는 방법은 이런 거 미리 사 먹고 간단하게 먹고 그 다음에 뭐 원샷 하든 말든 뭐 먹고 나서 안주 또 먹으면 되지. 그리고 꼭 중간중간에 찬물 말고 얼음물 먹지 말고요. 미지근한 물 달라 그래요. 따순 물은 안 먹어도 되니까. 저기 찬 거 자꾸 먹으면 다음날 탈나서 화장실 가서 앉아있어 이때. 부글부글 해갖고 막 싸댄단 말이야. 내 진짜로 걱정돼서 얘기하는 거니까. 왜냐면 내가 옛날에 선배들하고 술 먹다가 선배들은 집에까지 모셔다 드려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새벽 5시까지 술 먹었지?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 술 먹고 나서 머리가 아픈데 너무 아프니까 내가 이걸 먹었어. 이게 머리 아픈데 잘 듣거든요. 다음날 실려갔어요. 위장 빵꾸 나서. 중요한 겁니다. 술 먹고 나서 게보린, 어유 한국인의 두통약입니다. 게보린. 두통, 치통, 생리통 무지하게 잘 듣습니다. 엄청 잘 듣지만 위장장애가 꽤 있는 약이에요. 얘도 효과 되게 좋아. 내가 왜 이걸 먹냐면 얘가 얘보단 부작용이 적거든. 근데 이놈이나 이놈이나 술 먹고 나서 머리 아프다고 먹었다간 위장에 빵꾸 나요. 실려가요. 절대 먹으면 안 돼요. 술 먹고 나서. 다음날 숙취를 해롱해롱 해롱해롱 하면 먹어도 돼요. 먹어도 되는데 술이 취해 있는 상태에서 이걸 먹었다간 다음날 진짜 실려갑니다. 큰일 나요. 약국 가서 많이 물어보거든. 왜 그러냐면 술이 이빠이 찬 사람이 두통약 사러 들어와요, 약국에. 에휴, 야, 선생님 머리가 아프다고. 아, 약 좀 하나 줘봐. 안 됩니다. 술 먹고 약 드시면 위장 빵꾸납니다. 안 됩니다. 이렇게 보내거든요. 요런 펜잘도 들어가겠죠? 절대 먹으면 안 돼요. 실려가요. 자, 세계인의 두통약. 세계인의 두통약 타이레놀은 술 먹고 먹으면 간 수치가 막 2000, 3000까지 빡 올라가서 급성 간염으로 실려가요. 이런 애들은 주로 출혈을 많이 유발을 합니다. 술 먹고 먹었다가 난리 납니다. 근데 얘는 술 먹고 먹었다가 간이 망가져요. 정말. 간세포가 다 죽어버려요. 술 안 먹고 먹어도 간세포가 죽을 수 있는 약입니다. 술 먹고 세계인의 두통약인 타이레놀을 드셨다가는 실려갈 수 있기 때문에 술 다 깨고 나서 드세요. 술 다 깨고 나서. 술 깨고 나서 드시는 건 상관없어. 술 냄새 팍팍 풍기면서 먹지 마세요. 아니나 실려가.
그거를 제가 꼭 얘기해 주고 싶었어요. 약국에 있을 때마다 매일 들어오거든. 그리고 판피린, 요즘 판콜 많이 팔리죠. 내가 그거 안 가져왔다. 판피린 판콜도 두통이 진짜 많이 드시거든. 그러면 알약이 아니야. 이렇게 알약처럼 안 생겼어. 물약이야. 그럼 물약이니까 위장이 부담 안 될 것 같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갖고 드시지 마세요. 빵꾸납니다. 큰일 나요. 성분이 빵꾸내는 거지 알약이 빵꾸내는 게 아니에요. 판피린 판콜 술 먹고 머리 아프다고 약국에서 사 드시지 말고 편의점에서 절대 사 드시지 마세요. 정말 실려. 실제로 방송에 나오진 않지만 사망하는 경우 많아요. 나오진 않아요. 실제로 그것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가서 사망하는 케이스가 꽤 있습니다. 꽤. 아셨죠? <laughs> 술 종류마다 숙취가 다른 이유가 있어요. 저는 전 세계 최고의 명주만 먹어요. 전 세계 최고의 명주인 소주. 시대 명주야. 소주는 희석식 술이에요. 희석식. 소주는 불순물이 안 들어있어요. 그래갖고 진짜 순수하게 알코올만 들어있는 전 세계 최고의 명주거든. 알코올만 분해하면 돼. 근데 발효주들 있잖아요. 막걸리.
위스키 같은 것도 있고 맥주도 있고 동동주도 있고 포도주도 있고 꼬냑도 있잖아.
곡류를 발효를 시키거나 과일류를 발효시킨 것들은 발효가 될 때 필연적으로 메탄올이 나와요. 근데 메탄올은 독성이 있어요. 그 미량 섞여 있는 메탄올 때문에 숙취가 미친 듯이 오는 거지. 원래 메탄올은 사람이 분해를 못 하는데 그걸 분해하는 효소가 좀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. 근데 난 못해. 먹으면 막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정말 변기통을 붙잡고 있어야 돼. 하루 종일 진짜 아주. 그래서 술마다 다른 이유는 불순물 때문에. 불순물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숙취가 심하냐 안 심하냐가 결정이 돼요. 그래서 순도가 높은 술이면 술일수록 뒤끝이 깨끗하다고 하는 거예요. 다음날 정말 죽고 싶을 것 같아. 내 머리를 어떻게 깨고 싶어. 너무 머리가 아파. 속 뒤집어져 갖고 토해서 죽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위령탕 제제인 올가를 30분 간격으로 하나씩 먹고, 이거 하나, 덱시부프로펜 이거 한 봉지, 그리고 간해독제 요거 하나씩 먹으면 30분이면 일어나서 돌아다닐 수 있어요. 자, 즐거운 회식을 위하여 재용아, 술 먹으러 가야지.